예, 안녕하십니까. 한국전지산업협회 김유탁입니다. 어, 오늘은 전기자동차 재사용 재제조 관련된 국내 기술개발과 산업 현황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설명하고자 하는 순서는 보시는 것처럼 개요, 글로벌 어, 규제 현황, 그 다음에 동향, 그리고 기타 시장 현황 및 전망에 대해서 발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개요입니다. 어, 사용후 배터리는 기본적으로 전기 자동차에서 사용하던 배터리를 가지고 어, 전기 자동차가 아닌 다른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분야를 저희가 사용후 배터리 응용 분야라고 얘기하고 있고, 어, 전기 자동차에서 요구하는 제로백이라는 소위 말하는 순간 출력을 백 킬로미터까지 도달하는 시간을 어, 구현하기 위해서 자동차 배터리가 가져야 될 출력 특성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 출력 특성이 떨어진 배터리는 어, 향후에 에너지 저장장치라든가 다른 제품으로 다시 사용을 할 수 있고요. 최근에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기술 개발이나 또는 어, 성능 평가 기술들, 그리고 응용제품 개발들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어, 국내에서도 관련 산업에 대해서 다양한 기술 개발 및 실증, 인프라가 구축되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전기 자동차에서 나온 배터리는 에너지 저장 장치 또는 어, 전기 이륜차, 가로등, 전기 선박 같은 곳에서 사용할 수 있고, 어, 실제로 이렇게 사용되는 응용 제품에 들어가는 배터리의 가격은 신품 대비 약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수준이고, 수명은 약 한 세 배 이상까지, 수명은 약 어, 삼십 퍼센트 정도 수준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전기자동차에서 발생하는 배터리의 나-, 향후에 거쳐야 될 recycle 등, 어, 재활용의 문제를 조금 더 지연할 수 있고, 그러한 부분에서 충분히 경제성이 있는 그러한 기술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현재 전라남도에서는, 어, 저희 협회와 함께, 어, 각 지역에 있는 기관들과 배터리 삼 사, 그다음에 현대자동차, 우진산전 등, 어, 자동차, 그다음에 배터리 기술을 가진 기업들이 모여서 관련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러한 이브이, 이에스에스, 어, 사용 전기차 배터리를 활용한 산업은 향후에 전기차뿐만 아니라 에너지 저장 장치, 그다음에 이모빌리티, 그리고 태양광 가로등, 소형 유피에스, 이에스에스 등, 어, 국내 주요한 핵심 산업, 배터리를 사용하는 핵심 산업에, 어, 크게 적용할 것으로 저희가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사용 후 배-, 전기자동차에 사용할 수 있는 배터리는 크게 두 가지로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현재, 어, 사용 후 배터리는 기본적으로 지자체에 반납하는 법적, 법적 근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 지자체 안에서, 어, 사용 후 배터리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에 따라서 공공 부분과 또 향후에 발생할 수 있는 민간 부분, 최근에, 어, 정부는 이러한 사용 후 배터리를 민간으로 배포해서 민간에서 자율적으로 응용 분야를 발굴할 수 있도록, 어, 시장을 확대해 가려고 하고 있고요. 그러한 여건에 맞춰서 공공과 민간 부분 모두에서 사용 후 배터리가 활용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 사용 후 배터리가 활용될 수 있는 사례는 어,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많이 어, 알려지고 있습니다. 다만 어, 사용 후 배터리 관련해서는 아직까지도 안전이라든가 관리, 취급에 대한 다양한 규제들이 존재하고 있고, 그런 규정에 대해서 잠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내에서는 기본적으로 배터리는 어, 이차전지 배터리는 이피알 제도라고 해서 생산자 책임 재활용 제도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어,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저희 수은전지라든가 어, 납축전지 같은 어, 인-, 환경적 문제를 유발할 수 있는 다양한 배터리에 대해서는 국가에서 어, 회수하고 이걸 다시 처리할 수 있도록 어, 쿼터를 만들어서 규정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사용 후 배터리는 향후에 어, 배출이 되면 환경부에서 수거를 하고, 그리고 환경부와 산업부에서 공동으로 평가를 하거나 분류를 하고, 그리고 다시 응용제품으로 사용되는 그런 절차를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예상하고 있고요. 그러나 지자체 간 또는 정부 간 협력을 통해서 이러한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비용적인 문제를 줄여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수거, 보관, 관리에 있어서 배터리를 어떻게 관리할 것인지가 중요한 요소이고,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어, 지역에 있는 센터, 현재 저희가 추진하고 있는 나주센터 또는 제주센터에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기준을 만들고 제도를 만드는데 지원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현재 배터리가 전기자동차 발생을 하면 지자체에서 이걸 회수해서 지자체의 거점 센터 또는 폐차장에 보관을 하고 있고, 이걸 센터, 어, 처리하거나 평가할 수 있는 센터 또는 미래 거점 수거 센터 등 다양한 지자체 센터에서 이 제품들을, 배터리들을 수거해서 평가하고 또는 그걸 그레이딩해서 다양한 제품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구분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재사용을 통해서 다시 전기자동차로 들어갈 수도 있고, 에너지 저장 장치로 들어갈 수 있고, 재제조를 통해서 이에스에스, 가로등, 이모빌리티에 사용할 수 있고, 마지막으로 어, 재활용을 통해서 코발트라든가 리튬을 회수할 수 있는 그런 순환적인 체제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관련 국제적인 규제를 보면 일본 같은 경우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자동차 배터리라든가 다양한 산업용 배터리에 대해서 어, 다양한 기준을 만들었고 또 규정을 통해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선제적으로 일본이나 선진국들은 대부분 다 이피알 제도를 통해서 어, 생산자가 책임, 책임지고 재활용할 수 있도록 추진하고 있고, 그러한 관련된 규정들에 맞춰서 저희들도 국내 규정을 개정하고 있습니다. 어, 사용 후 전기자동차 관련해서 가장 앞서 있는 국가는 사실 중국입니다. 어, 전 세계적으로 작년까지만 해도 가장 많은 전기자동차를 보급했고, 그 전기자동차를 가지고 다양한 응용 제품도 만들 수 있고, 전기자동차 배터리를 통해서 환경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다양한 제도 또는 앞에서 보시는 것처럼 어, 추적관리 시스템, 이력관리 시스템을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러한 시스템을 통해서 중국 정부는 전기자동차에서 발생하는 사용 후 배터리를 자원화해서 해외에 나가지 않도록 추진하고 있고, 향후에 앞으로 먼 미래에는 전기자동차 배터리가 어, 자원을 회수할 수 있는 그런 용도로 사용된다면 아마도 주요한 핵심 자원, 미래 자원으로 인정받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국내 기업들도 어, 국내 다양한 기술을 통해서 이런 자원들을 확보할 수 있는 방향으로 기술 개발 및 실증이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어, 국내에서도 제주도가 관련 어, 사용후 배터리 이력 시스템에 대한 어, 연구 용역을 이천, 어, 이천십구 년부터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어, 유럽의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관련된 규제나 어, 제도가 완전히 완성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유럽은 이피알 제도를 통해서 전기 자동차뿐만 아니라 기존의 배터리에 대한 이력 관리를 명확히 하고 있고, 특히나 생산자 또는 수입업체가 이러한 사용후 배터리에 대해서 책임지고 환경 문제를 일으키지 않도록 어, 회수하거나 보관, 처리하는 체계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앞으로 어, 전기자동차 배터리에 대한 좀 더 다양한 제도적 어, 접근 방안이 이루어질 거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 앞 보신 것처럼 국내에서도 보조금을 받은 전기 자동차에 대해서 어, 민간에 어, 매각하는 방안을 지금 검토하고 있습니다. 어, 십 년, 이천, 장, 지난달에 어, 공포된 내용이고, 다만 앞으로 관련된 어, 법령이라든가 제도가 좀 더 변경이 돼야 될 상황입니다. 현재는 대기업뿐만 아니라 중소 일부 기업 등 약 한 세 개 기업에서 어, 전기 자동차를 통해서 이에스에스, 그다음에 파워 뱅크 관련된 부분을 기술 개발하고 상용화하겠다는 어, 의지를 표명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어, 이러한 응용 분야에 대한 사용후 배터리 활용이 점점 증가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어, 이러한 사-, 수요의 증가에 따라서 기존의 지자체 소유의 배터리에 대한 처리 방식이 어, 민간으로 어, 옮겨가는 그런 체계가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국내 기술 개발 현황입니다. 어, 전 세계적으로 사용 후 배터리는 기본적으로 오이엠들이 관련 기술 개발을 추진해 왔습니다. 어, 대표적으로 유명한 곳이 어, 포알 에너지입니다. 어, 전 세계적으로 테슬라의 전기자동차에 앞서 가장 먼저 어, 많이 팔렸던 닛산 리프, 어, 닛산 리프 바-, 어, 자동차에서 발생하는 사용 후 배터리를 가지고 이에스에스라든가 다양한 응용 제품으로 쓰기 위하여 일본의 닛산 리프는 어, 스미토모라고 하는 재활용 업체와 협력을 해서 포알 에너지라는 어, joint venture company를 만들었습니다. 이 포알 에너지의 포알은 기본적으로 reuse, republication, reselling, recycling 이 네 개의 재사용 관련된 산업으로서 포알 에너지는 이천십삼 년부터 어, 이러한 응용 제품을 통해서 가정용 이에스에스 등 다양한 어, 사용 후 배터리 활용처를 계속 만들고 사업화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도 어, 지엠에서 어, 에이비비와 함께 어, 이에스에스, 사용 후 배터리를 활용한 이에스에스를 기술 개발하고 있고요. 이걸 통해서 기본적으로 자체적으로 쓸 수 있는 유피에스라든가 통신용 어, 전원 파워로 실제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비엠더블유와 함께 보쉬에서도 사용 후 배터리를 활용한 이에스에스 기술 개발을 하고 있고, 최근 독일은 약 십 메가에서 삼 메가 이상 수준의 어, 이에스에스, 사용 후 배터리를 활용한 이에스에스 기술 개발 및 실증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대표적인 기업인 도요타 역시 어, 전기 자동차뿐만 아니라 이전에 발, 어, 생산되었던 하이브리드 자동차를 통해서 발생하는 배터리를 가지고 가로등 또는 풍력, 신재생에너지, 이에스에스 등 다양한 용도에서 배터리를 활용하는 그러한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고, 마지막에는 재활용을 통해서 자원을 순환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어, 최근에 테슬라 관련된 어, 배터리에 대한 재사용 방법입니다. 테슬라 배터리는 기존의 배터리 팩과는 틀리게 일체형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보시는 것처럼 어, 배터리 팩을 그대로 어, garage에 설치를 해서 가정용 이에스에스로 쓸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기술 개발이 최근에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전 세계적으로 어, 유럽, 미국, 일본, 그리고 동남아 일부 지역에서 사용 후 배터리를 활용한 이에스에스 또는 가로등 또는 유피에스 등 다양한 용도의 사용 후 배터리를 활용한 응용제품 기술 개발 및 실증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 국내에서도 이러한 사용 후 배터리 인증 관련해서 다양한 노력을 추진하고 있고요. 어, 특히나 미국은 어, 사용 후 배터리의 응용 외에 그 뒤로 재활용 관련된 부분까지도 실제로 기술 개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어, 이천십구 년도부터 어, 미국 디오이는 어, 사용 후 배터리를 재활용하는 기술에 대한 어, 상금을 걸고 최대 우수한 최고의 효율을 높일 수 있는 재활용 기술 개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어, 미국 자체가 기본적으로 환경적 문제나 규제가 강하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사용 후 배터리를 재사용하거나 재활용하기에 어려운 환경에 놓여 있습니다. 어, 이러한 환경을 극복하기 위해서 어, 미국에서는 배터리를 얼마만큼 효율적으로 재활용할 것인지에 대한 어, 다양한 기술 개발을 추진하고 있고, 어, 실예로 미국은 어, 디오이 프로젝트 외에도 다양한 실증 프로젝트를 통해서 어, 재활용할 수 있는 기술 개발 및 민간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최근 미국에서 발생하는 전기자동차 배터리의 처리 비용은 실제 새로운 배터리를 구매하는 값과 동일한 수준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결국 그런 고가의 사용 후 배터리 재활용이라든가 처리에 대한 부분을 어, 미국에서는 비용 절감 차원에서 기술 개발을 추진하고 있고요. 어, 국내에서도 많은 기업이 미국의 기업과 협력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어, 국내 기술 현황입니다. 기본적으로 국내에는 이천십일 년도부터 전기자동차가 보급이 되었고 실제로 많은 수량의 전기자동차가 사용 후 배터리가 발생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어, 자동차 회사에서는 자동차를 개발함에 있어서 필요했던, 어, 시범용 차량에서 발생하는 배터리를 가지고 실제로 사용 후 배터리와 동등한 환경에서 이에스에스로 저 구현할 수 있는지를 시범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현대제철에서는 지금 사용 후 배터리를 이용한 이에스에스 약 이백 킬로그램급의 이에스에스가 실제로 운영되어서 운용되고 있습니다. 동시에 남산에서 운영이 됐던, 어, 전기 버스에서 발생한 배터리가 실제로 그, 어, 서울 에너지 드림센터에 새 제품과 신제품 배터리와 그다음에 사용 후 배터리를 연계해서, 어, 제품을 운용하고 있고요. 이런 이에스에스는, 어, 향후에, 어, 빈번하게 교체하고 발생할 수 있는 사용 후 배터리의 새로운 응용처로, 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어, 세 번째는, 어, 전기자동차 충전용 이에스에스입니다. 지금, 어, 제주도에 설치되어 있는 이 고팍이라고 하는 곳에서는, 어, 보시는 것처럼, 어, 전기자동차에서 발생한 배터리별로, 어, 이에스에스를 구성해서 실제로 전기자동차 충전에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아직까지 국내 전기요금 자체가, 어, 누진 요금제로 되어 있고, 어, 일부, 어, 앞으로 저희 나라에서 추진해야 될 시간에 따른 요금제, 티오유 요금제가 되면 실제로 피크 시간에 전기자동차를 충전하는 데는, 어, 비용이 평소 대비 약 세 배 이상 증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어, 저렴한 심야 전기나 평상시 전기를 가지고 이에스에스에 저장한 뒤에, 어, 피크 시간에 이 저장된 전기를 가지고 전기차를 충전하는 경우 비용을 약 삼분의 일로 절감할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어, 이러한 실증 사-, 실증이 실제로 제주도에서 이루어지고 있고 앞으로 이러한 다양한 분야에 대해서, 어, 상용화가 제주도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발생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국내뿐만 아니라 실제로 일본이나 미국에서는, 어, 전기요금의 차등 요금제 제도 안에서 전기차 충전을 위해서, 어, 충전기 안에, 어, 이에스에스를 장착해서 판매하는 사례가 실제로 존재하고 있으며, 어, 이런 환경에서는 이에스에스 또는 배터리에 대한, 어, 비용을 충분히 회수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 그 외에 제가 앞에서 열거드린 세 건의 주요한 사례 외에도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실증 사례들이 국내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러한 사용 후 배터리 다양한 실증 사례를 바탕으로, 어, 다양한 비즈니스 모델과 실제로 실증에서의 경제성들이 검증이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러한 자원화 센, 이러한 그 실증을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어, 전기자동차 배터리를 얼마만큼, 어, 안전한 상태에서 처리하고 또는, 어, 전기자동차 배터리 상태를 최대한 정확히 판단할 수 있는 그런 기술적 판단 근거나 인프라들이 필요합니다. 어, 가장 먼저 제주도에서는 이천십칠 년부터 이런 인프라 구축 사업을 추진하였고 현재는 일 단계 사업인, 어, 센터가 구축이 완료돼서 현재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어, 이 센터에서는 발생한 폐, 어, 사용 후 배터리를 어, 평가하고 그다음에 보관하고 등급화하여 실제로 제품을 사용하는 어, 기업들한테 제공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이 단계 사업을 추진 중에 있고, 이 단계 사업의 내용은 어, 사용 후 배터리를 활용한 응용 제품에 대한 성능 안정성 평가를 추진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제주도의 어, 센터는 현재 어, 제주도 어, 디지털 융합센터 뒤편에 구축되어 있고, 향후에 관련된 응용 안전운전, 안전센터 역시 어, 근방에 설치될 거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 사용후 배터리 센터에서 추진하고 있는 procedure는 다음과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수명이 끝난 어, 전기자동차에서 발생한 배터리 팩을 어, 보관을 하고, 그 보-, 배터리 팩을 평가한 뒤에 이걸 테스트하고 분석을 통해서 필요한 경우에는 폐기를 하고, 필요하지 않은 그 사용할 수 있다고 판단이 되면 다시 세분화시켜서 분해해서 모듈 단위로 상-, 다시 성능평가를 합니다. 이 자체 성능평가를 통해서 분류된 등급, 배터리 팩은 보시는 것처럼 등급별로 구분이 돼서 응용 분야에 따라선 전기차 이에스에스, 그다음에 가로등, 소형 이모빌리티 등으로 구분하여 등급별로 구분하여 실제로 소비자 또는 제조자에게 전달이 될 것이고, 제조자는 이러한 배터리를 통해서 새로운 응용 제품을 개발하고 이 제품이 시장에 판매되는 그런 순환적인 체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어, 전기자동차 관련해서 다양한 실증을 지난 삼 년 동안 제주도에서 어, 추진을 하였습니다. 제주 테크노파크 전지협회가 중심이 돼서 추진한 내용은 기본적으로 발생한 다양한 배터리에 대한 분석, 평가, 또는 향후 응용 제품에 대한 어, 기술 개발 방법 또는 평가 방법, 그리고 향후에 발생할 수 있는 안전성에 대한 어, 수명 예측이라든가 환경 조건들을 선정하는 데 있어서 다양한 기술 개발을 했고, 그 기술 개발을 바탕으로 현재 제주도에서는 어, 응용 제품으로 구현할 수 있도록 어, 기업들에게 제품을 제공하고 있고, 동시에 관련된 기술이라든가 평가 방법들도 어, 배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러한 사업을 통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기본적으로 기술 개발이나 응용 제품 평가 인프라도 중요하지만 관련된 국내의 규정이라든가 규제 또는 시장에 판매할 때, 어, 문제가 될, 장벽이 될 수 있는 시험 인증 관련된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저희가 십칠 년도부터 계속 추진해 왔고요. 또 가장 핵심이 되는 등급 판정 기준, 저희는 이제 향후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 잔존가치 평가 기술이라고 얘기하고 있고, 이 잔존가치 평가에 따라서 사용후 배터리 가치가 판단이 될 수 있으며, 이 가치에 의해서 배터리의 가격이라든가 유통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질 수 있을 거라고 저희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어, 국내에 이러한 사용후 배터리와 유사한 센터들이 많이 건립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제주도 사업 이후에 지금 나주에서 생각, 어, 추진하고 있는, 어, 이브이이에스에스 리사이클링 센터, 그 다음에 경북 포항에서 십칠 년부터 추진하고, 십구 년도부터 추진하고 있는 사업, 그 다음에 울산도 올해부터, 어, 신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국에서는 이렇게 네 개의 거점 센터에서, 어, 사용후 배터리를 처리를 처리하고 평가할 수 있는 환경이, 어, 조만간에 구축이 될 거라 예상할 수 있습니다.
어, 제가 지금 추진하고 있는 사업은 대부분 다 나주에 추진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약 어, 팔천 스퀘어 미터 공간 안에 어, 사용후 배터리를 활용한 어, 평가, 그다음에 보관, 그다음에 환경시험, 그리고 어, 안전성 시험, 이렇게 다양한 분야, 사용후 배터리가 발생할 수 있는, 유발할 수 있는 다양한 분야에 대해서 기술 개발, 실증, 성능평가, 검증들을 위한 어, 인프라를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본 센터는 어, 십구 년 십일월부터 추진을 해왔고요. 어, 내년 칠월 정도면 완공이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어, 설계를 완료한 상태고 조만간에 건축이 들어갈 예정이 있으며 어, 내년 칠월, 팔월 정도에 완공이 되면 본격적으로 어, 나주에서 전기자동차 이에스에스에서 발생한 배터리에 대한 성능평가 및 어, 잔존가치 평가, 그리고 안전성 평가, 그리고 응용제품 개발을 통한 어, 환경평가 등을 실시할 수 있을 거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어, 저희가 구축한 인프라 안에서의 공정시간은 약 이십 시간입니다. 기본적으로 어, 팩 단위 그리고 모듈 단위 성능평가를 거쳐서 어, 그레이딩과 모듈 단위로 제품을 판매할 수 있는 공정으로 되어 있고요. 어, 이 나주센터가 기존에 있는 제주센터와 타 지역의 센터와 차이가 있다면, 기본적으로 나주센터는 전기 버스까지도 수용할 수 있는 대용량의 충방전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아, 보시는 것처럼 국내에서 아직까지 전기 버스 관련된 배터리 팩을 회수하거나 보관하는 인프라는 구축되어 있지 않고 대부분 다 승용차 위주로만 되어 있습니다. 이런 환경 안에서 어, 나주센터는 전기 버스까지도 추진할 수, 평가할 수 있는 그런 인프라로 구축이 되어 있고요. 어, 평가 시간은 앞으로 저희가 최대 어, 열두 시간 이내로 줄여보려고 지금 기술 개발을 계속 추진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어, 세부 디테일한 procedure는 어, 성능평가, 어, 성능평가에 앞서 기본적으로 알에프 태그를 통해서 배터리 팩의 이력 관리를 추진하고 있고, 이 이력 관리를 통해서 배터리 팩의 어, 성능을 평가하고, 이후에 분해된 모듈 단위로 성능평가, 그 다음에 그레이딩을 통해서 어, 재사용, 재제조, 재활용이 이루어질 것으로 저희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다만 어, 이러한 평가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어, 배터리의 성능평가, 성능에 있어서의 어, 실제 재현성 값과 평가한 값과 시뮬레이션 값과 실제 필드에서 적용했을 때의 값에 어느 정도의 신뢰성이 있느냐 부분이고, 이러한 부분을 줄이기 위한 신뢰성이, 신뢰성을 높이기 위한 노력을 저희는 계속 추진하고 있습니다. 어, 이 이후에도 저희는 나주를 거점으로 사용후 배터리 센터 외에도 장비, 그 다음에 어, 재활용 기술센터, 그 다음에 응용 제품을 통해서 다양한 어촌 지역에 실제로 스마트 이, 어, 사용후 배터리를 활용할 수 있는 응용 분야를 개발을 통해서 어, 전라남도 지역 안에는 이 사용후 배터리 어, 체제를 통해서 지역 내에 어, 다양한 산업을 육성할 수 있는 기회로 활용하고자 저희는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시장 현황입니다. 어, 전, 전 세계적으로 전기자동차 보급이 증가되고 있고, 어, 전기자동차 보급이 증가될수록 사용후 배터리의 양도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약 삼십오 년간 약 삼십오억 달러 정도 수준의, 어, 전기자동차 재활용 시장이 발생할 거라고 판단하고 있고요. 이러한 시장의 규모에서 실제로 전 세계적으로 이러한, 어, 인프라라든가 기술을 보유한 국가들은 아직까지도, 어, 중국과 한국, 일본 수준입니다. 이런 환경이 된다면 충분히 국내 산업이 경쟁력 있는 산업으로 발전할 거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어, 특히나 재사용할 수 있는 배터리의 규모가 이천삼십 년까지 약 이백 기가 정도가 되고, 이백 기가는 실제로, 어, 원전 이백 개를 교체할 수 있는 그러한 규모이기 때문에 향후에 사용후 배터리를 통해서 친환경 인프라 구축 또는 신재생에너지 연계 이에스에스를 통해서 신재생의 변동성을 저희가 최소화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운영이 될 거라고 예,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 관련된 그 다양한 시장 자료들이 예상을 하고 있고요. 특히나, 어, 사용후 배터리에 대한 시장은 앞으로 다른 여타 산업 분야만큼 충분히 경쟁력 있고 시장이 커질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국내 같은 경우도 실제로, 어, 전기자동차 보급이 증가되고 있습니다. 어, 올해를 통해서 약 십만 대 이상의 전기자동차가 현재 누적돼서 십만 대 이상이 전기자동차가 운영이 되고 있고, 연간, 월간 최근 영, 음, 국내에서 연간 판매되는 전기자동차 수가 약 삼천 대에서 사천 대 수준입니다. 앞으로 전기자동차 수가 증가될, 판매 수량이 증가될수록, 어, 향후에 사용후 배터리 수도, 어, 급격히 증가할 거라고 예상하고 있고요. 어, 사용후 배터리가 증가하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국내에서도 이천이십오 년에는 약 십 기가와트 이에스에스, 어, 원자력 발전소 열 개 정도 규모의 이에스에스가 구축돼서 운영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저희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러한 환경이 된다면, 어, 국내에서도 지금 발생할 수 있는 사용후 배터리의 예상을 통해서 보다 현실적으로 사용후 배터리를 좀 더 유추하고 또는 예측을 통해서 보다, 어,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후 배터리가 쓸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본 자료는 실제 예상하는 자료들과 저희가 실제로, 어, 얼마만큼 예측될지를 지금 예측한 자료로고, 이천삼십 년 기준으로 약 이십만 대 정도 저희 국내에서는 발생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제 발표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